아, 나 이 머리 스타일 왜 이렇게 마음에 드냐? <laughs> 누구신데요? 아, 누구신데요? 뭐 역시 오빠예요. 제가 왜 님 오빠예요? 예, 아줌마. 아, 형님. 예, 아, 예, 할, 할머니. 예, 할아버지. <laughs> 이거 아까 그거 아니야? 이거 그거 이거 내가 아까 전에 놔두고 왔던 그거 아니야 이거? 나 아까 놔두고 왔거든. 돌아왔구나. 쌉가능! 아, 쌉가능. 일단 들어가요. 근처 가가지고 해보겠습니다. 여기에서 잠깐 비알디 한 개. 후후후후. 아, 근데 뭔 놈의 씨, 돌산 엔딩이냐 씨. 자, 저기 멀리 멀리 있는 애 한번 살짝 잡을 준비하고 얘 잠가야겠다 일단. 진짜 빡세다 빡세. 차작착착 촉촉촉촉촉촉촉촉촉촉촉. 이 맛이죠. 예, 이 맛이죠. 나 시동을 끈 게 아니었네. 아, 기름 쓰고 있었네. 기름 안 쓰고 있는 줄 알았더만. 보자, 어디 한번 보자. 어이구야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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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리나 수리키트가 아니. 아이구야, 이거 어떡하. 어이구야, 어이야, 차작착. 아, 비알님은 보급 오 플러스 원이죠. 먹어야죠. 서른 타타타타타타타타타. 위에서 애들이 찍어 누르면 좀 빡셀 것 같긴 한데. 어? 어? 그러니까 탑텐에 모터글라이더 두 대랑 비알디엠 두 대가 있었던 거야? 히야 히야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네, 들어가시고요. 수고하셨습니다. <laughs> 빨리 도망쳐야 돼, 쟤한테서. 쟤한테서 최대한 빨리 도망쳐야 합니다. 원 한가운데요? 이젠 아닐걸? 씹보 소리 뭐냐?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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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자, 저 미친식! 저, 저 미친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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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놈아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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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놈아! 야, 이 도라이, 저 도라이 같은 미친!
아이고 씨, 그냥 어 미친 별 또라이를 다 봤네. 아씨, 얼탱이가 없네. 나 뭐 잘못 들었나 했네 순간. 아, 쟤 in circle이네. 쟤 in circle이네. 그럼 됐네 뭐. 아직 있는 것 같은데요 안에. 안부 한번 <laughs> 안부 한번 예. 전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예, 아직도 있는지 잘 있는지 괜찮은지 <laughs> 한번 확인해보. 어, 저기 뒤에 앉아 있는 거 아닙니까? 아, 뒤에 앉아 있네요. 예, 잘 들었습니다. 안부 잘 들었고요. 제가 제일 안전하지. 아유, 근데 운전하기 개빡세다 이제. 그 뭐 언제까지 던질 건데? 뭐 터지냐? 근데 왜 사, 왜 사생존이요? 하나, 둘, 셋. 왜 사생존임? 아우, 빡세. 안 맞았냐? 저거 안 잡냐? 됐다. 고지대 점령. 아, 거기 있었어. 대화 좀 나눠. 거기 친구들끼리. 거기 친구들끼리 대화 좀 나눠. 고치면 그만이야. 어, 고치면 그만이야. 아파요, 아파요. 오, 잘 버틴다. 쟤도 내렸다. 한 대까리 하려고. 이야, 얘 어떻게 버티고 있냐? 점자기장이야? 잠깐만. 오, 잠깐만. 이러면 불리한데? 이쯤까지 와서 나야 이게 코시요. 야, 이거 비알디엠 하나로 기가 막히게 돌산에서 재밌게 놀았네요. 아, 일단은 뭐 이 친구 시점을 안 볼 수가 없겠죠. 일단 따라오는 것 자체가 조금 찝찝하거든. 그래서 어디다가 약간 정찰을 했고 언제든지 내려가지고 이제 싸우려고 어그로 일단 바꿔놨네요. 예, 어그로 들고 있는데 예, 그만 힘없이 밀려나면서 힘없이 밀려나면서 예, 그냥 뭐 top 쓰리였나요? top 쓰리까지 이러고 있었던 <laughs> 어리둥절한 표정인데요. 예, 주변을 아무리 살펴보아도 지구가 뒤집어진 건 아닐 거 아니에요. 예, 지가 <laughs> 뒤집어진 건데 또 이제 사건이 하나 일어납니다. 갑자기 어떤 어떤 놈이 갑자기 절 보고 예, 씨포로 추격을 했죠. 어디 갔어? 야, 이거 뭐냐고 얘. 아니 갑자기 <laughs> 일말의 고민도 없이 씨포를 붙이고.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것도 노페부시 난리나 했는데 타이밍 애매해서 그냥 간 거 같아. 내, 내한테까지 끝까지. <laughs> 저 또 뭐냐. 어, 개쫄았고요. 가장 위협던, 위협적인 적이 아니었나 이번 판. 예, 예. 쪽으로 빠지다가 이제 제 거 터지고 여기 쏘고. 아, 마지막에 어떤 상황인지 알겠다. 이 할렐루야가 차에 타서 내려가지고 어리버리 깠네. 방향 이상해지거든. 하다가 타서 여기 어디고 내렸는데 온 세상이 뒤집어져 있고 <laughs> 차가 뒤집어져 있어가지고 탔다 내리면 온 세상이 계속 뒤집힙니다. 거의 인셉션이죠? 예예 예. 아, 정말 할렐루야당. 아, 기가 막힌 한판. 이, 이, 어, 기가 막힌 한판이었습니다. 예, 마지막 장면이, 이야, 너무 재밌었던 한 판이 아닐 수가 없었습니다. 예, 재밌었습니다.
구독 안 누르고 뭐 해요? 거기 당신 말이에요. 좋아요도 조져볼까요? 따봉을 날려주면서 댓글 남겨주셨다고요. 알림 설정 했다고요. 아, 이미 구독자시군요. 룰루랄라 룰루랄라.